야, 여기에서 하이볼을 갈겨버려 그냥? 아, 뭐야 이거. 야, 진짜 기아 타이거즈 다 이겼는데 한 명 때문에 졌다 진짜. 아니, 던질 이유가 없어. 3루에 던질 이유가, 던져서 얻는 이득이 뭐야. 그냥 이렇게만 하면 돼. 이렇게만 던져서 얻는 이득이 뭐냐고. 다 돼요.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거 다 돼. 안 던져도 되고 런다운을 해도 되고 그냥 춤을 춰도 되고 공을 놓고 갑자기 나이키를 막 추던가 공을 홈플레이트에 놓고 막 박수를 치던가 막 아니면 막 뭐 삐끼삐끼를 치던가 뭐 삐끼삐끼 추고 있는 거야. 삼진 잡았으니까 또 어? 삼진 잡았으니까 포수도 다 같이 삐끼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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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끼 이거 있으면 차라리 이기지. 자, 오늘은 매직 넘버를 줄이지 못했습니다. 경기도 패했고요. 바로 본론부터 갑시다. 왜 졌습니까? 왜 지긴 왜 졌습니까? 거기에서 3루에 공을 던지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진짜. 그 이닝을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돌이켜봅시다. 10회 원아웃, 장진혁 선수에게 2루타를 맞았어요. 공이 옆으로 빠졌어요. 물론 포수가 다 블로킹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매번 흘릴 수도 없죠. 양현종 선수가 나온 날도 하나 흘리고 오늘도 하나 흘리고 그렇게 3루로 갔어요. 이대형 해설위원도 포수가 잡아줬어야 됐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뭐 그건 그렇다고 칩시다. 순간적인 상황이니까. 그나마 장현식 선수가 사실은 볼 배합을 굉장히 잘 가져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떨어지는 변화구 정도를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바로 하이 패스트볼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또 힘도 있었고 쉬었다 왔으니까. 유로결 선수가 삼진 아웃이 됐습니다. 저는 브금 틀고 좋아하고 있었어요. 근데 파란 유니폼을 입은 한화 이글스 선수가 막 미끄러져 들어오네. 슬라이딩 하면서. 왜 들어오지? 이게 무슨 상황이지? 리플레이를 봤어요. 공을 3루에 던졌네요. 3루에 던질 이유가 전혀 없어요. 3루에 던져서 악송구가 나면 3루자 들어오는 거예요. 던지지 않고 모션만 하면 3루로 돌아가겠죠. 아니면 거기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간다면 뭐라도 됐죠. 공을 들고 뭐라도 됐죠. 던졌을 때 이득을 얻는 게 전혀 없어요. 한번 페이크 한번 주고 딱 몰아야죠. 왜 누가 뭐가 급하죠? 아니 진짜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따라서 던질 거면은 도저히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기아 경기 지금 10년째 제가 매일 보고 있고 다른 팀의 가을 야구나 또 제가 유소년 야구 중계 가면서 1년에 제가 거의 한 200경기는 볼 거예요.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삼루수 김도영에 대해서 그거는 얘기할 것도 없다고 봐. 애초에 공을 던져서는 안 되고 송구 자체도 원바운드로 오고 사납게 오고 그 뭐 얘기할 포인트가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공을 던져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들어가지 마세요 써있는 데 있잖아. 그럼 들어가면 안 됩니다. 공을 던지지 마세요 상황이에요 진짜. 공을 던지면 안 돼요 거기에. 그거 왜 던집니까 거기에. 이해를 저는 진짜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다음, 워낙 큰 비중을 가져가서 그렇지 마지막에 그 뛰는 건 좀 그래. 뛰었으면 도루를 성공해야죠.
이대형 해설위원도 사인이 아니었던 것 같다 뭐 그런 거 하던데, 그러니까 좀 그래. 그거는 요 정도로만. 자, 그 외에는 저는 기아 타이거즈 오늘 굉장히 멋진 경기를 펼쳤다고 생각합니다. 1회에 선발 투수인 김도현 선수가 3실점하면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저는 최근에 김도현 선수에게 그래도 자기 공을 던지는 모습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4회 5회까지 막아내는 모습, 그게 뭐냐면 실점은 했지만 그 다음에 본인이 책임을 질 줄 안다는 거예요. 본인의 공을 던졌다는 겁니다. 결국에 5이닝 3실점이라면 지금 선발 로테를 돌아주는 것만으로도 thank you한 김도현 선수인데 5이닝 3실점? 저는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그 뒤에 김기훈 선수가 투아웃까지는 잘 잡았는데 오늘 조금 제구난조가 있었습니다. 김대유 선수 0.1이닝 무실점 이후에 불펜 투수들 너무 잘했습니다.
끌어당깁니다. 땅볼 3루수가 막아놓습니다.
임기영 1이닝 무실점, 김승현 선수 요새 잘합니다. 솔직히 지난번에 공 홈에다 엄하게 던졌을 때 조금 화가 났지만 오늘 잘했습니다. 맞춰 잡는 전략 좋았습니다. 박준표 선수 오랜만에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 우타자 상대로는 한 번 더 테스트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장현식 선수 열흘간 쉬고 돌아와서 힘있는 피칭 잘 보여줬습니다. 패전 투수 됐습니다. 삼진 3개 잡았는데요. 2루타 하나 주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오늘 한화 이글스 선발 투수인 와이스가 정말 좋은 공 던졌습니다. 솔직히 상대 투수이긴 했지만 보는 맛이 났습니다. 스위퍼, 커브, 패스트볼, 뭐 슬라이더, 좌타자 우타자 가릴 것 없이 기아 타이거즈 오늘 퍼펙트 당할 뻔했습니다. 이후에 노히트 노런 당할 뻔했습니다. 타자들 끝까지 집중 정말 잘했고 멋있었습니다. 나성범 선수가 8회에 솔로 홈런, 그렇게 한 점을 따라갔고 노히트 노런도 지원했죠. 그리고 9회 말에 얼마나 멋있었습니까, 야구가. 선두 타자였던 소크라테스가 안타 이후에 투아웃이 됐지만 또 나성범 선수가 좌중간에 적시타, 그 타구에 또 김도영 선수가 홈으로 들어오는 대단한 주루 플레이까지 4대2. 그리고 김선빈 선수의 시즌 9번째 홈런 동점. 경기를 끝내고 싶지 않았던 야수들의 대단한 집중력이 보여졌던 멋진 이닝이었습니다. 진짜 그 단 하나 10회 초의 그 수비 너무 뼈아프게 승패를 가르고 말았습니다. 그 외에는 기아 타이거즈가 선발 투수에겐 어려움 겪었지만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은 오늘 여전히 잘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불펜 투수들은 장현식 선수를 제외하고는 승리조들은 다 쉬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나 이후에는 또 좋은 역할 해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일은 바리아 그리고 라우어가 나옵니다. 내일. 자, 그래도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할까요? 제임스 네일이 어제에 이어서 어제부터 이제 하체 운동을 샘필에 출근해서 시작했다고 하죠. 제임스 네일이 그래도 아주 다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야구장에 나와서 사진에 찍힌 모습들 보니까 상당히 또 많이 호전된 모습을 보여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포수들 이제 한준수 선수랑 김태군 선수 충분히 쉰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다 쉬었어요. 그쵸? 예, 진짜 충분히 쉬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아니에요. 진짜 이거 아니에요. 예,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